자, 그래서 요거의 S가 바로 sulfur를 말하고 앞에 있는 H는 양성자를 말하고 그 다음에 coenzyme A, 예, 보조효소 A라는 분자 구조입니다. 그럼 야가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면 요 이산화탄소를 탁 제거해버려요. 씨오투가 딱 빠져나오고 자리 바꾸면 돼요. 자, 요거, 요게 씨오투입니다. 자, 자리 바꾸를 하는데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대로 아주 간단해요, 분자는. 그럼 그대로 일단 적어주고 그대로 적어줘보세요. 씨에이치 쓰리 산소 이중결합 씨오오 마이너스인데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자, 잘 보세요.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면 요거만 빠져나갑니다. 요거만. 반대는 놔줘야 돼요. 반대는. 이렇게 빠져나가야 돼요. 됐죠? 그러면 자, 이 과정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게 뭐냐 하면 여기에 자, 요 분자를, 요 분자에서 양성자가 빠져나오면 에스 팔이 있고 에스씨오 이렇게 된다는 게 키예요. No. 이렇게 생각하면 틀려요. 요거 훈련 안 하면 항상 틀려요. 여기에서 엔에이디에이치가 생겨요. 그래서 요, 요걸 적을 때 조심해야 돼요. 요렇게 틀리면, 요렇게 하면 당연히 틀려. 자, 왜 틀리는지 딱 말씀드릴게요. 요 양성자 빠지면 팔이 있으면, 요거도 팔이 있고, 요도 팔이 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요. 요 팔이 없어도 돼요. 없고, 요 분자를, 요 sulfur를 요 갖다 꽂으면 돼요. 그러면, 자, 이제 긴 이야기 할 것 없이 내가 고쳐줄게요. 여기서 가장 항상 헷갈리는 게 뭐냐면, 요거에 엔에이디 플러스가 들어가고, 여기에 엔에이디에이치가 생긴다는 이 사건이에요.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야기했죠. 요거에, 요거에 반도, 요 전자 두 개가 요렇게 있어요. 예. 그럼 어떻게 어디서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에서 지금, 자, 자, 빨리 합니다. 요 과정이 여러분 자꾸 혼선 일으켜요. 요거에 지금 요 H가, 요 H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에 전자 두 개하고 요걸 통째로 띄워야 돼요. 잘 들으세요. 요거에 양성자하고 전자 두 개를 통째로 갖고 와야 돼요. 그러면 요, 뭐가 남죠? 요거밖에 안 남아요. 빼고 나면. 요거 남죠. 됐죠? 그러면 요렇게 뺏는 걸, 자, 요렇게 내가 요렇게 드릴게요. 요거에 지금 양성자하고 전자 두 개를 빼내갖고 요로 보낸다는 거예요. 그럼 야는 요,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분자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남는 거는 S bar 씨오에이만 남아요. 결합 bond가 없어요. bond가 없을 때, 왜? 여기 bond가 있잖아. 됐죠? 네, 그럼 그다 갖다 꽂아주면 돼요. 그대로 S 씨오에이. 깔끔하게 돼요. 요거 연습해야 돼요. 엔에이디에이치 한 문자가 생긴다는 거 엄청 중요합니다. 예. 자, 끝났어요. 이게 그 위대한, 따라서 위대한 아세틸콜린. 예. 지구상에서 아마 두 번째 중요한 분자쯤 될 거예요. 아, 아세틸콜린 A가. Acetyl coenzyme A. 예. Acetyl coenzyme A. Glucose 다음으로 중요한 분자예요. 에이티피만큼 중요한 분자예요. 생각 공부도 이, 이 의미를 아실 거예요. 우리가 먹는 모든 지방, 삼겹살, 그건 마지막에 acetyl coenzyme A로 바뀌어요. Acetyl coenzyme A가 만드는 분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거의 모든 길이 일로 통과해요. Acetyl coenzyme A를. 그래서 이 분자 이름이 acetyl CoA, coenzyme A가 돼요.